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국정운영 패러다임을 정부 중심에서 국민 중심으로 바꾸는 정부 삼 점 영이 시행된 지 삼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의 성과를 소개하는 정부 삼 점 영 체험마당이 삼성동 코엑스에서 삼십 일 개막해 나흘간 열리는데요.
마흔네 개 중앙행정기관과 열일곱 개 시도가 참여해 다양한 체험형 전시관을 마련했습니다. 국방부와 병무청, 방사청과 보훈처는 국민을 위해 어떤 업무를 추진 중인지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방 삼 점 영의 대표적인 성과로 손꼽히는 달라진 예비군 훈련제도 전시관. 예비군 훈련 신청과 연기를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 손쉽게 처리할 수 있고 최첨단 영상사격 시뮬레이션과 마일지 장비로 실전 같은 훈련이 가능해졌습니다. 낡은 칼빈 소총 대신 엠 십육 소총으로 훈련하고 향방 작계 일 차 훈련이 휴일 예비군 훈련 대상에 포함되는 등 예비군의 훈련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국민 신뢰를 높이고 국정과제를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저 예비군 훈련은 실전과 같은 예비군 훈련을 통해서 상비군의 역할을 충분히 대행할 수 있는 예비군으로 육성하도록 충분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방위사업청 산하 국방기술품질원은 국방벤처기업을 중점 육성하고 있습니다. 소개된 장비는 그린광학의 head mounted display, 바로텍 시너지의 시뮬레이터, 인소팩의 미래형 무전기, 인포시스콤의 과학화 경계체계 등 네 가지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탄생한 제품입니다. 기품원은 민간 분야 중소벤처기업의 국방정보를 개방하고 공유함으로써 정부 삼 점 영을 적극 실천하고 있습니다.
금년부터는 방위사업청에서 정부 출연금을 삼십억을 지원하게 돼서 어, 훨씬 더 그와 같은 어떤 지원 활동에 탄력을 받을 수 있고 어, 그런 벤처기업들이 앞으로 성장하는데 커다란 어떤 영향, 밑거름이 될 것 같습니다.
병무청은 맞춤 특기병 제도를 우수 사례로 전시했습니다. 맞춤 특기병은 기술 훈련을 받은 뒤 군복무를 하고 취업도 할 수 있는 도제식 현역병 모집 분야 제도. 지난 이천십사 년 육군 고용노동부와 협업을 인정받아 대통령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이 밖에 찾아가는 병무청, 본인 입영 선택제 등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진단하는 스마트폰 앱을 개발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자가진단 결과 양성일 경우 서울과 부산, 대전 등 전국 다섯 곳의 보훈병원에서 무료 상담과 진료가 가능합니다. 지뢰 등 불의의 사고로 팔다리를 잃은 국가유공자들에겐 의수와 의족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훈처는 서비스 적용 범위를 국가유공자에서 민간인으로 확대해 좀 더 국민과 함께하는 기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앞으로 국가유공자분들의 나라를 위한 희생이 국민의 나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기관이 되겠습니다. 또한 정부 삼 점 영의 가치를 반영해서 보다 다양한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과 소통한다. 대한민국 정부 삼 점 영. 국민이 주인이 되는 정부, 국민 행복 시대를 열기 위한 정부 각 부처의 노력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해군이 제이의 창군 수준으로 부대를 혁신하기 위해 명예 해군 운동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해군 해병대 장성단과 병과장이 워크숍을 열고 그 시작을 알렸는데요.
해군 해병대 전 장성과 병과장들은 자랑스러운 해군을 만들기 위해 국가 재물과 인력의 사적 사용을 금지하고 비리와 성폭력에는 원아웃 제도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정상윤 중입니다.
해군은 지난 이십구일 정호섭 해군 참모총장 주관으로 명예해군 결의 다짐을 위한 해군 해병대 장성 및 병과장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워크숍에는 해군 해병대 전 장성과 병과장뿐만 아니라 장성 부인들도 참가했습니다. 해군은 방산 비리와 부적절한 행동으로 국민 비판 여론이 높아지자 그동안 쌓인 적폐와 관행을 없애기 위해 장성들부터 각성해 명예해군 운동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해군 해병대 지휘관들은 뼈를 깎는 노력으로 솔선수범해 고도의 윤리의식을 갖고 오로지 국가 안보에만 전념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정호섭 해군 참모총장은 이날 워크숍에서 국민을 지켜야 할 해군이 오히려 국민이 걱정하는 대상이 됐다며 제이의 창군 수준으로 해군 문화를 혁신하고 윤리의식을 재무장해 명예를 회복하는 것만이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는 길임을 강조했습니다.
정부에서 정책회의할 때 뭐 해병대
이에 따라 해군은 참모총장 특별지침으로 명예해군 칠 대 윤리 지침을 전 부대에 하달했습니다. 명예해군 칠 대 윤리 지침은 국가 자산을 절대 사적으로 사용하지 않으며 금품 수수와 부당이익을 취하지 않고 공공예산의 부정 사용을 금지한다는 내용이 제정됐습니다. 또 군인으로서 품위를 위반하거나 직권남용 등 부적절한 관행은 하지 않는다는 내용도 포함했습니다. 해군은 명예해군 운동의 확산을 위해 부대 관리 능력과 품성 진단을 위한 리더십 진단 제도를 도입하고 병과와 출신 구분 없는 기회 균등의 인사 운영을 통해 편중된 인사 관행과 해군 문화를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대로 갈 때는 해병대 복장으로 가야 돼요. 근데 내가 월남 아니 저 베네수엘라 무관했다 그랬죠.
국방뉴스 정상윤입니다.
적이 침투했을 때는 해당 작전 지역을 빠르게 탐색하고 포위망을 좁혀 경멸한 것이 작전 성공의 열쇠인데요.
네, 육군 이 사단이 적 침투 상황을 가정하고 실전과 같은 지상협동작전을 펼쳤습니다. 이혁근 기자의 보도입니다.
총을 든 수상한 사람을 봤다는 신고를 받고 부대원들이 신속하게 움직입니다. 필요한 물품을 챙겨 차량에 빠르게 올라타고 작전 지역으로 출동합니다. 같은 시각 차량 검문소. 부대원들이 다른 지역으로 빠져나가는 길목을 막고 지나가는 차량들을 철저하게 검문합니다. 육군 이 사단은 부대 인근에 적이 침투한 상황을 가정하고 상황에 맞게 신속하게 대처하는 지상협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부대원들은 유사시 각자가 해야 하는 역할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실전과 같은 탐색작전을 펼쳤습니다. 한 야산에서 적을 포위한 부대원들. 서서히 포위망을 좁히기 시작합니다. 소총으로 무장한 적이 몸을 숨기며 움직입니다.
전방에 적 일명 식별, 좌측으로 우회 중에 있다. 일제히 사격 개시!
적이 투항하지 않자 곧바로 적을 사살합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침투 및 국지도발 상황에서의 철저한 대비는 물론 민간군 경이 함께한 통합방위작전으로 더욱 극대화된 훈련 성과를 달성하였습니다.
실전적인 훈련을 통해 유사시에도 적을 쉽게 제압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부대는 이번 훈련으로 적이 침투했을 때 신속하게 작전을 펼칠 수 있는 능력과 상황에 맞게 적을 제압할 수 있는 능력을 함께 길렀습니다.
적 일명, 적 일명 아, 사살했다고 알림.
국방뉴스 이혁근입니다.
공중강습작전은 전시 지상전의 승패를 좌우할 정도로 중요한 훈련인데요. 육군 이항공여단 육공삼 대대와 미 항공여단 두 개 부대가 삼십 일 충주 다남리 일대에서 한미연합 공중강습작전을 펼쳤습니다.
성공적인 훈련을 위해 네 차례 걸친 협조회의를 진행했으며 작전을 통해 한미 양국 간의 협동작전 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원동환 중사의 보도입니다.
하늘 위로 유에이치 육십 항공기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서서히 내려앉더니 완전 무장한 장병들이 신속하게 탑승합니다. 이어 로프에 몸을 맡겨 적진으로 침투하는 장병들. 유사시 적진 깊숙이 침투하는 공중강습 작전은 지상전의 승패를 좌우할 정도로 중요한 훈련입니다. 한미 양국에서 참가한 헬기만 모두 스물두 대, 완전 무장한 병력 이백삼십여 명이 투입됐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한미 연합작전 임무 수행 능력을 배양하여 한미 상호 간 실전적인 작전 수행 체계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Well, the achievements basically is uh, that way, you know, the U S and Republic of Korea forces can uh, basically go hand in hand. We know what they're doing and they know what we're doing, so it's just better, better training for both sides.
부대는 공중강습 작전 절차와 세부 공중기동로, 작전 시간 등 성공적인 훈련을 위해 세 차례 걸친 협조회를 진행했습니다. 한편 이번 작전은 한미 양국 간의 협동작전 능력을 극대화하고 공중강습 능력을 유감없이 발휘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국방뉴스 원동환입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속담이 있습니다만 친구 말을 듣고 중국에 갔다가 인생의 큰 고비를 넘긴 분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곳 대한민국에서 평안한 가정을 이루고 전문의 과정을 밟고 계신데요.
네, 북한에서 내로라 하는 고위층 자제로 특권을 누리다가 정치범으로 연행돼 모진 고초를 겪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북한은 지금 탈북 의사 조수아 씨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의과대학원 마치고 현재 전문의 시험 준비 중이시라고 들었습니다.
네. 지금 한국에 온 지 한 칠 년 정도 됐는데요.
네.
네.
이제 벌써 햇수로 한 팔 년 차 접어드는데 정말 할 수 있는 일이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음.
그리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뭘까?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의대 편입을 하려고 했는데 그 뭐 토익, 토플 점수를 가져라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안 돼서 처음에는 일단 간호대를 편입을 해서 마치고, 그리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의대를 도전해서 진짜 죽기 살기로, 아, 북한에선 그래도 이렇게 부모님이 특권만 있으면 공부하는 것도 어쨌든 뭐 한국만큼 빡세긴 하지만 여긴 또 혼자서 모든 걸 이겨내야 되니까 진짜 힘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래도 살아보자, 일어서자 이래가지고 정말 도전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러셨군요. 이 북한에서 계실 때는 이 고위층의 자녀로 이제 지내셨기 때문에 좋은 환경에서 또 이 최고의 교육을 받으면서 자라셨기 때문에 어찌 보면 좀 안정된 삶이 보장되어 있을 텐데요.
네.
이 호기심 때문에 또 삶이 좀 복잡해지셨다고 들었는데요. 과정이 좀 궁금합니다.
원래 의과대학을 가는 것도 이렇게 정말 공부를 잘 해야 되지만 북한이라는 나라는 이렇게, 이렇게 뭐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머리에 사상에 불순물이 들어가면 안 된다는 이런 게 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정말 철저하게 검증되고 검증돼서 정말 여기는 수능이라는 점수 한 번만 시험 보면 되지만 저희는 한 열두 번을 봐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걸러지고 걸러지고 가서 도에서부터 딱 걸러져가지고 출신 성분이 안 되면 보장이 안 되는, 그래서 중앙대학까지 올라가서 그 한국에서 얘기하는 스카이라고 하잖아요.
음.
뭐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뭐 이런 식으로, 북한에도 김일성 종합대학, 의과대학, 김책공업대학 이런 식으로 레벨이 나누어지는데, 제가 그래서 등수권에 일 등에서 백오십 등까지가 김일성 종합대학인데 제가 이십삼 등을 했었어요.
음. 네. 음, 음.
네.
근데 여자가 뭐 정치에서 뭐하나 이래서 의대를 가게 됐고 졸업하고 평양의과대학병원으로 배치를 받았어요.
음.
근데 그때 김정일 정권 잡으면서 이게 중앙당 고위층의 부부장급 이상의 자료들 너무 이렇게 뭐 호의호식하니까 특권층이라고 얘네들 좀 지방에 보내서 사회가 어떻게 굴러가는지 한번 시스템을 보고
음. 음. 음.
네.
다시 올려보는 이런 말, 지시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내려가다 보니까 또 그 지방에 가기는 또 부모님 자체에서는 반대를 심해서 그래서 군대를 보냈고, 그래서 군 생활을 또 군의관으로 마치다가 그리고 갔는데 친구들이 그 중국이 딱 마주 보여요.
음. 네.
그래가지고 그냥 진짜 호기심에 친구들이 왔다 갔다 환상의 처, 그 천국이라는 중국을 보고 그래서 저한테 얘기를 해서 중국을 가게 됐죠.
음, 음. 네네. 아, 네.
네, 앞서 이 군의관으로도 복무하셨다고
음, 음.
예.
말씀하셨는데 북한의 군 의료 수준은 어느 정도나 됩니까?
그래도 일반 사회보다는 좀 나아요. 왜냐하면 그 북한에서 제일 중요시하는 게 김일성 정권 때는 그래도 당을 중시했고, 그래서 당을 가진 핵심이라고 하는 당 조직이 우선이었고, 김정일 때는 군이 우선이었어요. 군이 살아야 된다, 군이 장악해야 된다. 모든 그런 사회 전반에 그래서 군대를 일선으로 하다 보니까
음.
네.
의약품이나 시설 이런 것들도 사회병원보다는 훨씬 나았어요. 근데 어, 지금 생각해 보면 그래도 열악하죠. 왜냐하면 힘 있는 자들은 당연히 치료받을 수 있고 약도 마음대로 쓸 수 있는데 일반 병사들은 어, 제가 한국에서 이렇게 구타 사건이나 뭐 이렇게 군 생활 이런 걸 보면서 그거는 진짜 부자 특권치라 생각해요.
음.
한, 북한에 이렇게 바꿔 말하면, 그러니까 북한은 되게 열악해요.
음, 음.
그러니까 의료 수준 같은 경우도 물론 군의관들도 이렇게 뭐 실력 있고 똑똑한 애들로 준비된 애들로 또 걸러져 가지고 가는 거고 실력은 괜찮지만 그 안에 의료 시스템 자체가 워낙 좀 편안해요.
음.
사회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안일한 태도?
음.
예.
네. 북한에서도 여전히 혹시 고위층 간부라고 하면, 혹시 또 고위층의 이제 간부의 자제라고 하면 직업 문제라든지 아니면 구, 군 관련 문제에 대해서 특권을 혹시 누리고 있는 게 있을까요?
당연하죠.
음.
엄청 혜택이 커요.
음.
왜냐하면 어, 북한의 엘리트라고 하면은 이에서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음.
그러니까 거의가 뭐 한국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대학을 간다고 하면 북한에는 대학을 간다는 것 자체가 이 년제, 삼 년제까지 포함을 해서 이에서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그러면 사 년제, 육 년제 나온 분들은 거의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네네.
그러면 그 자, 그런 사람들이 북한 사회 전반을 이 엘리트들이 끌고 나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군에서도 그 통솔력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힘이 세요. 그래서 민간인들이 예를 들어서 뭐, 뭐 지나가다가 군대가, 군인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민, 그 농가에 내려와서, 그러니까 민가에 와서 뭐 돼지를 훔쳐갔다.
음. 음.
그러면 용서가 돼요. 일반 사람이 했다.
음.
그러면 무조건 감옥이에요.
음. 음.
네, 이제 대한민국에서 의사가 되셨는데 앞으로 어떤 계획 갖고 계십니까?
음.
어, 뭐 이제 또 남은 공부도 있으니까 박사 학위까지 마저 마치고 또 시험도 잘 보고 그래서 꼭 정말 대한민국에서 그래도 좋아하는데 이렇게 기회를 줬는데 이 좋은 세상에서 정말 또 힘이 없고 또 등불이 없는 곳에서 또, 또 분명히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 손길을 바라는 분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땅에 조금이나마 보탬을 좀 드리고 싶고 남은 생을 그래도 의료봉사하면서 통일될 때까지 정말 훌륭한 전문의로서 또 통일을 위해서 북한 의료체제에 또 한몫 기여하려고 야무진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저희도 조수아 씨의 꿈이 이루어지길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탈북 의사 조수아 씨와 함께 얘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국방 게시판입니다. 국방홍보원 국방 에프엠 라디오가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 사랑의 손편지 쓰기 오월엔 편지를 하겠어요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군에 간 아들, 딸 또는 사랑하는 연인에게 보내는 따뜻한 손편지를 작성해 오월 이십구일까지 보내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라디오 제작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병무청이 삼십 일 해외 파견 국방무관 스물한 명을 초청해 병무행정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재외 대한민국 대사관과 총영사관에 파견돼 임무를 수행하는 국방무관들에게 해외 영주권자들의 자원 입영과 병무 상담 문의에 대한 대처를 할 수 있도록 마련한 자리입니다. 이번에 초청된 무관들은 오는 팔월부터 미국과 영국 등 십팔 개국에 파견될 예정입니다. 육군이 청소년과 함께하는 제삼 회 나라사랑 유씨씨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초중고등학생과 대학생, 현역은 누구나 응모할 수 있으며 우리들의 나라사랑과 우리가 생각하는 강한 육군을 주제로 제작하면 됩니다. 오월 일일부터 유월 십이일까지 나라사랑 계룡대견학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접수하며 총 오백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군인공제회 씨엔씨에서 장병들을 대상으로 자기개발 콘텐츠 이벤트를 실시합니다. 나라사랑 포털에 접속해 국방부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군 이러닝 학습 실적이 가장 많은 사람을 추첨해 상품을 증정합니다. 수강 기간은 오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며 현역 간부와 병사는 누구나 접속해 강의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 관련 문의는 군인공제회 군 이러닝 담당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전해드렸듯이 해군이 대대적인 문화혁신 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적폐를 타파하고 잘못된 관행을 척결하겠다며 굳게 다짐했는데요. 잃어버린 신뢰를 되찾고 국민에게 떳떳한 해군으로 거듭나는 길, 모두의 책임이라는 자각과 뼈를 깎는 노력뿐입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